안녕하세요. 포지션TV 박찬영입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오늘 비껴치기 대회전을 할 건데요. 비껴치기 대회전 하나 맞추기도 힘든데 이걸 포지션까지 완벽하게 하라고 하면 힘들 수도 있죠. 근데 그렇지 않은 게요, 여러분들이 지금 습관을 그렇게 들으셔야 돼요. 사실은 어차피 어딘가 포인트를 재서 공을 쳐야 될 바에는 자, 이런 경우에도 어떤 경우에도 우리가 가능하다면 일적구를 하나, 둘, 셋 이쪽으로 갈 수 있게끔 만들고요. 뭐 수구는 득점 이후에 저 뒤에 밑에 있을 테니까 그럼 완전히 포지션이 되겠죠. 그럼 지금 같은 경우에는 얇게 조금 수구의 힘도 있어야 되니까 세게 치게 되면 막 한 이 정도 라인을 그릴 수 있겠네요. 이 라인은 상관없어요. 어디로 가든지 내가 거기에 맞는 회전을 주면 되는 거니까. 그래서 이 공을 치는데 중요한 게 뭐냐, 짧게 잡는 게 중요해요. 우리가 1단계가 얼마나 중요하냐면 회전을 정확하게 줄 수 있어요. 회전이 갑자기 많이 먹는다든가 힘 조절 또한 할 수 있고요. 그래서 그 두께, 일적구의 힘 조절의 두께에 맞춰놓고 가까이 잡고 그 회전에서 그대로 무회전. 자, 이런 식이 되면 어떨까요? 이런 식이 되면 일적구의 위치가 확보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공을 치고 나서 훨씬 어떤 공이 있을 것이다. 일적구 위치, 이게 지금 이적구 위치가 좋다고 보면 엄청나게 빅볼이에요. 하나만 쳐서 칠 수 있는 게 아니라 이게 어디 있어도 상관없습니다. 왜냐하면 회전이 많이 필요하면 여러분들이 이제, 자, 이런 경우를 볼까요? 이런 경우도 지금 얇게 치면 약 이 정도 라인이 되죠. 이 정도 맞을 것 같은데, 이거 회전이 많이 주면 될 거냐? 이것도 1단계로 많이 주면 돼요. 물론 이거는 3단계가 더 편해요. 근데 이제 한번 해보는 겁니다. 일단 여러분들이 1단계로 할 수 있는, 자, 회전을 이런 경우는 그렇죠. 일적구에 힘을 약간 줘야 되기 때문에 회전을 주고 일적구를 살짝 때려줘야 돼요. 그래서 일적구의 힘 조절을 먼저 여러분들이 파악을 하고 치시면 이건 뭐 대회전이지만 완전 찬스볼로 바뀔 수 있기 때문에 다른 공들도 그렇지만 일적구가 어디 가는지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주시면 이 공의 수준이 완전히 달라집니다. 어차피 우리가 이 공을 지금 우리 평상시 치는 거는 유리하게 치려면 여기서 이렇게 놓고 빵 때리죠. 빵.
그러면 맞고 나서 어때요? 맞고 나서 뭐 어떤 뭐 기다려야 되겠죠. 처분만. 어떤 식으로 맞는지. 아주 좋게 맞아주면 다행이고, 그렇지 않으면 뒷공이 뭐 내가 원한 게 없었으니까 그 결과에 대해서 어떻게 할 수는 없겠죠. 근데 우리가 공이 어디에 있든 상관이 없습니다. 조금만 신경을 써주신다면 볼이 어떻게 바뀌느냐. 볼은 시스템으로 칠 수가 없어요. 왜 칠 수가 없냐면 일적구의 어떤 포지션을 정해지면 수구의 회전으로 조정을 해야 돼요. 수구의 회전이 무회전도 될 수 있고, 왜? 어디 힘조절과 수구가 가야 되는 목적을 정확히 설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, 자, 이것도 얇게 좀 세게 친다고 하면 어때요? 이 라인이 이렇게 그려지겠네요. 왜? 이렇게 두껍게 쳐서 회전 많이 주면 일적구 포지션을 포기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가 처음에 판단을 좀 공을 힘들게 치더라도 결과가 아주 좋을 수밖에 없는 그런 어떤 습관적인 초이스를 하셔야 되고, 그러면 좋아지죠. 여러분들 공이 쉬운 공일 때 어떤 공이든지 정성 들여 쳐서 포지션을 만드시면, 자, 이게 만약에 여러분들한테 두 개짜리라 그러면 뭐 최고의 공이잖아요, 그죠? 그러면 가까이 주고 뭐 할 것도 없어요. 가까이 주고 그대로 놓고, 이걸 완전 습관화 시키자는 거죠. 그러면 어때요? 다 이쪽으로 가죠. 그럼 여러분들한테는 아, 요런 경우, 아, 이렇게 있을 때 코너에 이렇게 붙어 있을 때 있지 않습니까? 이럴 때는 조금 더 얇게 칩니다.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약간 얇게. 그리고 혹시 브릿지가 저렇게 될 수도 있으니까 수구의 힘을 얇게 치면 수구의 힘이 반대적으로 조금 더 가겠죠. 그런 식으로 수구의 힘을 맞춰 놓는 겁니다. 그래서 자, 어때요? 칠 때마다 일적구는 저기에 다 가서 붙어 있어요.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께서 아, 이런 공을 치셔야 수준이 정말 좋아지는 거예요. 우리가 제일 중요한 게 공을 쳐서 맞히는 거에 너무 습관이 돼 있다 보면 계속 맞추긴 하는데 뒷공은 신경 쓸 수가 없겠죠. 그러면 오랜 시간을 우리가 투자를 해서 얻는 것이 조금 더 잘 칠 수 있다는 거예요. 이게 조금 더 잘 칠 수 있는, 잘 맞춘다는 거죠. 잘 맞춘다는 거. 잘 맞추는 게 아니라 이 볼 컨트롤을 잘 할 수 있는 걸로 바뀌셔야 되고, 초보자고 이런 거 상관이 없습니다. 왜? 이거 뭐 공 가는 길이야 똑같지 않습니까? 하나, 둘, 셋 치면 누구나 치면 이쪽으로 가요. 근데 내가 이걸 좀 더 얇게, 어차피 대회전이니까 천천히 칠 수는 없어. 그럼 일적구 얇게 치고 좀 세게 쳐. 그걸로 조정이 됐어. 그러면 이렇게 누구나 갖다 치면 다 이거 포지션이 되는 거예요. 그냥 여러분들이 연습만 하면, 아, 이 두께, 일적구의 두께가 이 정도 되니까 무조건 포지션이 되더라. 어떤 이런 방식으로 가야 되는데, 지금 시스템은 어떤 식으로 가느냐. 여기서 회전 많이 주고 라인을 그립니다. 제일 들어오기 좋은 라인, 어? 그죠? 그리고 다 대부분 보십시오. 대부분 여기서 이렇게 치잖아요. 그죠? 그럼 여기서 맞고 난 다음에 얻는 게 과연 뭐가 있을까요? 이거는 당구는 여러분들이 이 초급, 중급, 고급 이런 거 상관이 없어요. 왜 상관이 없냐면 이 지금 현실에 놓여져 있는 공을 우리가 같이 똑같이 이해하면 되는 거예요. 이게 무슨 기술이 들어간 거라든가 엄청 잘 쳐야 되는 거라면 다르겠죠. 이게 난이도가 있어서 야, 정말 엄청난 속도나 스트로크가 좋아야 된다, 이렇다면 문제 될 수 있겠지만, 우리가 지금 치는 당구는 어떤 당구냐면 누구나 칠 수 있는 거. 여러분들이 이제 큐 들고 연습만 해보세요. 아, 일적구 얇게 쳐. 근데 얇게 치면 회전 많이 좀 짧은데? 그럼 가까이 잡고 회전 조금만 줘. 한 11시? 오케이. 그리고 그냥 맞춰봐. 일단 맞춰보자고요. 맞춰봤는데, 힘 조절이 되는 것 같은데, 이거? 괜찮은데? 몇 번만 연습하면 무조건 되겠는데? 이거 좀 셌고, 요거 회전 좀 덜 들어갔죠. 그죠? 그러면 여러분들이 공이 어디든 상관이 없다는 거야. 이렇게 있어도, 자, 어디로 정해지죠? 일적구, 좋아. 그러면 일적구 그 두께 치면 무조건 저기 가 있습니다. 그러면 어때요? 빵 때릴 것도 없어요. 대회전 세게 때리는 거 절대 아닙니다. 자, 이렇게 쳤어요. 그러면 일적구 저기 가서 쓰죠. 그럼 어떻게 될까요? 이게? 어? 여러분들이 쳐도 어마어마한 찬스볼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. 예? 그래서 포지션의 길을 모르면 치기 바쁜데 무슨 포지션이냐고 할 수 있겠죠. 근데 여러분들 이거 꼭 아셔야 돼요.
아셔야 되고, 볼 하나를 치더라도 완성품을 만들어서 치는 습관을 가지셔야 여기서 자, 1적구, 오케이, 1적구 두께 나한테 정해졌네. 어떤 것이든지 내가 1적구 두께가 이렇게 정해져야 돼요. 뭐 얇게 세게 치면 무조건 뭐 곧 세게라는 것도 힘 조절에 맞춰서 이런 식으로 컨트롤 하시면 여러분들 대회전도 아, 절대 세게 칠 필요가 없구나 하는 것을 정확하게 아실 수 있고 확실하게 소화를 할 수 있기 때문에, 자, 오늘은 비껴치기 대회전 다양한 각도에서 여러분들이 연습하시고요. 이거 완벽한 포지션입니다. 그리고 이 볼을 천천히 칠 수 있으면 다른 볼도 절대 세게 치지 마시고 중요한 두께가 어떤 건지, 가장 또 100점짜리 공이 어떤 건지를 여러분들이 영상 보시고 그대로 따라 해보세요. 그러면 여러분들 실력은 1점을 맞히는 거에 지나서 포지션을 완벽하게 생각하고 연습하는 그런 스타일로 바뀔 수 있습니다. 자, 열심히 연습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